샬롬, 어, 오늘 수요일 아침 우리가 함께 어, 말씀 앞에 섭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일 절로 십일 절의 말씀인데요. 어, 오늘 주제가 때와 시기에 대한 부분으로 좀 우리의 마음의 이야기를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어, 여러분, 때와 시기. 어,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때는 크로노스, 때는 크로노스, 물리적인 시간이고요. 그리고 또한 시기라고 할 때 이 헬라어는 카이로스, 의미적인 시간이라고 할 수 있죠. 물리적인 시간, 그것은 일 분 일 초, 어, 지금 몇 시 몇 분이다. 어, 하루 이십사 시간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 모두에게 동일하게 주어지는 그 시간, 그게 크로노스죠. 하지만 카이로스의 시간은 어떨까요? 의미적인 시간. 예배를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 일주일에 그 많은 시간 가운데 우리가 주일, 일요일 그 정해진 시간을 교회에 와서 함께 예배하면 시간, 어떤 분들에게는, 어, 일부 예배를 드리고 또 사역을 하고 봉사를 하고 또 함께 오후에 제자반까지 한다면 글쎄 한 몇 시간이나 될까요? 한 대여섯 시간. 하지만 또 어떤 분들에게는 예배만 드리고 또한 돌아가는 분들에게는 뭐 한 한 시간 반, 길어도 두 시간 이 정도의 의미가 되겠죠. 여러분, 크로노스와 카이로스, 때와 시기, 물리적인 시간으로 우리가 생각을 한다면 이 카이로스의 시간보다는 훨씬 더 많은 분량을 우리의 삶에 차지할 거예요. 하지만 예배, 그 주일날 드리는 그 한 시간, 두 시간, 그 의미적인 시간의 카이로스, 이 카이로스는 우리들에게 정말 영원한, 그리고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우리 가운데 힘을 주는 그 시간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는 거죠. 오늘 본문 일 절을 보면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다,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왜냐하면 때와 시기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 없기 때문이에요. 이 절 이하에서 보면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다. 밤에 도둑 언제 올 줄 아나요? 모르죠. 모른다는 거예요. 자, 저는 오늘 이 본문을 좀 묵상을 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는 때와 시기에 대해서 정말 알고 싶어함이 많다는 거죠. 이유가 무엇일까요? 불안해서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코로나십구의 시대를 우리가 이월부터 지금 시월까지 팔 개월, 구 개월, 그리고 앞으로도 언제까지일까? 이 때와 시기가 언제 마칠까? 아무도 모르죠. 물론 뭐 백신, 치료제, 개발에 대한 뉴스는 보지만 그것이 언제 이루어질지는 우리는 모릅니다.
때와 시기에 대해서 너무너무 알고 싶다. 그때가 언제일까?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들의 마음이 크다는 것은 사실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의 마음이 그만큼 불안하기 때문이에요. 믿지 않는 사람들은 점집에 가죠. 때로는 뭐 사주팔자도 보죠. 맞을 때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부분적이죠. 틀리는 경우가 더 많지 않을까요? 여하튼 부분적이에요. 부분적. 자, 점을 쳤다고 칩시다. 거기에서 좋은 뭐 운수가 나왔다고요? 그게 우리의 삶의 전체적인 것을 다 좌지우지하며 영향을 주나요? 그렇지 않죠. 그렇지 않아요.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저도 마찬가지인데 때와 시기가 언제까지일까? 이 코로나십구가 언제 끝날까? 언제 정상적인 생활을 할까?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저의 마음이 훨씬 어, 커, 컸구나. 어, 그것에 온통 내 마음이 쏠려져 있었구나라는 것을 제가 오늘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저의 연약함을 보았습니다. 때와 시기에 대한 부분은 우리가 알 수 없어요. 모릅니다. 그렇다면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알 수 없는 그 때와 시기에 대해서 우리가 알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있잖아요. 지금 나에게 주어진 그 시간, 지금. 세 가지 금 가운데 세 가지 중요한 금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순금, 소금, 그리고 바로 지금. 여러분, 순금, 소금, 지금. 세상의 지혜로운 사람들도 이 이야기를 하면서 오늘 나에게 주어진 시간들을 살아갑니다. 예수를 믿는 우리는 더할 나위 없이 이 부분에 대한 분명함을 가져야 하겠죠. 사도 바울은요, 그러하기에 때와 시기에 대해서는 우리가 알지 못하지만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가운데 해야 할 것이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십 절로 가보실까요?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얼마나 마음이 따뜻해졌는지 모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어요. 그리고요, 그 죽으심으로 인하여서 우리로 하여금 뭐합니까? 깨어있든지. 깨어있으라 이 말에 대해서는 우리가 너무나 당위성을 알고 있고 한편으로는 깨어있지 못함에 대해서 우리의 마음이 참 무겁잖아요. 근데 왜 저는 위로를 받았냐면 그 다음 구절이에요. 자든지. 지금 나의 삶이 잠자고 있는 듯 하지 않을까. 왠지 모르게 축축 처지는 부분이 저에게도 있거든요. 어, 잠자고 있지 않을까. 이러한 나의 형편 가운데 오늘 이 본문이 너무너무 위로가 되는 거예요. 깨어 있든지 자든지 중요한 것은 무엇죠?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다. 예수님과 함께 살게 하려 하셨다. 이것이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고 우리를 오늘도 부르시고 지금 나와 함께 거하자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때와 시기, 미래는 알 수 없지만 지금 내가 행하고 있는 이 시간, 저도 오늘 새벽 큐티 나눔을 위하여서 미리 녹화를 하고 있는 바로 지금 이 시간이 내가 하나님 앞에 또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온전히 거하게 되는 시간이라는 것을 고백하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예수 호매실 가족 여러분, 오늘 수요일 하루를 시작을 합니다. 때와 시기는 우리는 몰라요. 하지만 지금이라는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가운데서는 깨어있든지 설령 잠을 자든지 그 상황이 어떠하든지 간에 주와 함께 거합시다. 예수님을 생각하면 어떨까요? 예수님의 마음을 나의 마음을 품기 위해서 힘쓰면 어떨까요? 또한 오늘 저녁 랜선 수요 집회로 함께 모이고자 합니다. 더 많은 분들과 함께 나누기 위해서 온라인 실시간으로 어, 우리가 수요 예배를 하는 거지만 수요 저녁 예배 오십시오. 현장으로도 오십시오. 어, 여덟 시부터 아홉 시까지 삼십 분을 좀 늦추었어요. 퇴근하시고, 어, 식사하시고, 어, 교회에 오십시오. 그리고 함께 우리 예배합시다. 함께 찬양하고 함께 기도합시다. 그 시간을 통하여서 때와 시기에 끝나는 이야기, 우리 모른다니까요. 코로나십구 언제 끝나 우리 모른다고요. 그것에만 우리가 멈추어 있지 맙시다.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거함이 과연 무엇인가? 오늘 카이로스, 수요 저녁 예배, 이 카이로스 의미적인 시간을 우리가 다시 한번 소중하게 생각하고요. 현장으로도 와 주십시오. 어, 기대하겠습니다. 특별히 우리 수요 예배 식구들, 어, 오늘부터 우리가 함께 좀 깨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어, 또한, 어, 온라인으로도 더 많은 분들이 함께 실시간으로 오늘 수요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들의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하심이 무엇인지를 함께 들으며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그런 귀한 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